믿음의 뉴스룸 영상 시작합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 출현에 북한 충격과 공포 한반도 균형이 뒤바뀐다. 북한의 표면 아래에 숨겨진 비밀을 밝혀낼 준비가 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북한의 지하 군사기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북한 지도부를 겨냥해 설계된 현무 마이너스 오 미사일의 무시무시한 능력을 살펴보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할 준비를 하세요. 긴장이 고조되고 대만의 미군이 배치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한국은 적극적으로 방어 전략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에 뚫을 수 없는 지하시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북한 지하시설에 뚫을 수 없는 벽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이 지하 요새는 가장 강력한 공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북한 지도부의 안전과 보호를 보장합니다. 지표면 삼백 미터 아래에 건설된 이 시설들은 내구성과 복원력이 뛰어난 단단한 화강암으로 지어졌습니다. 이러한 소재의 선택은 핵무기를 사용하더라도 이러한 구조물을 파괴하기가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지하시설의 주요 목적은 비상시 지도부를 위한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특히 핵폭탄의 낙진으로부터 보호하도록 설계되어 공격이 발생했을 때 지도부의 생존을 보장합니다. 화강암 구조는 높은 수준의 핵 저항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러한 시설을 침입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북한의 지하시설은 북한 방어 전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하시설은 위기 상황에서 안전한 피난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지도층에게 안정감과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러한 시설의 침투 불가능성은 잠재적 침략자들에게 북한이 스스로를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고 능력이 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는 억지력 역할을 합니다. 앞 내용을 이어 현무미사일, 북한 지도부 표적입니다. 한국이 개발한 강력한 무기인 현무미사일은 북한 지도부와 지하시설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북한 지도부를 겨냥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현무 오 미사일의 네 가지 주요 기능입니다. 첫 번째, 정확한 조준입니다. 현무 오 미사일에는 터널 입구와 출구를 포함한 특정 위치를 정확하게 조준할 수 있는 첨단 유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북한 지도부를 지하시설 내에서 효과적으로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공지진입니다. 현무 오 미사일은 강력한 운동 에너지와 폭발물을 활용하여 인공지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북한 지하시설의 안정성을 교란하여 북한 지도부의 활동과 피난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도부 보호입니다. 북한의 지하시설은 비상시 지도부를 보호하고 핵폭탄의 낙진을 방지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지하 백 미터 이상의 터널을 관통할 수 있는 현무 오 미사일의 능력은 북한 지도부의 안전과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파괴 능력입니다. 현무 오 미사일은 북한의 지하시설 내 주요 지도부 표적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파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폭발력은 심각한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북한 지도부의 군 지휘 및 통제 능력을 더욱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섹션은 강력한 방어 무기를 향한 한국의 탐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자위 능력을 강화하고 다른 국가의 잠재적 위협을 억제하기 위해 강력한 방위 무기를 추구하는 한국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국방 전략은 핵무기를 대체할 수 있는 무기를 개발하고 강력한 무기 개발에 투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이 강력한 방어 무기를 찾기 위한 네 가지 주요 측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핵무기 대안입니다. 한국은 핵무기 보유가 국제 정치에서 일종의 공포를 조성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백 개의 핵무기가 상호확증 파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핵무장에 의존하지 않고도 강력한 억지력을 제공할 수 있는 미켈러 어보미네이션 파이브 미사일과 같은 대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강력한 무기 개발입니다. 한국은 강력하고 효과적인 자위 조치를 보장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한국은 첨단 기술과 연구에 투자함으로써 잠재적 침략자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무기를 보유하고자 합니다. 강력한 무기 개발에 대한 이러한 집중은 한국의 억지력을 강화하고 잠재적 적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세 번째, 자위적 방어 조치입니다. 강력한 방위 무기를 확보하려는 한국의 노력은 주권을 수호하고 국민을 보호하려는 노력과 일치합니다. 한국은 첨단 무기를 획득함으로써 자위 능력을 강화하고 잠재적 위협에 강력하고 단호하게 대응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자위적 조치에 대한 강조는 지역 안정을 유지하고 잠재적 침략을 억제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억제 능력입니다. 한국은 다른 국가로부터의 잠재적 위협을 방지하기 위해 강력한 억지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강력한 방위 무기에 투자함으로써 침략을 억제하고 역내 평화와 안보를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무기는 잠재적 적대국에게 어떠한 적대적 행동도 신속하고 강력한 대응으로 맞설 것임을 알리는 억지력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핵무기 대체, 강력한 무기 개발, 자위적 조치, 억지력 강화에 중점을 두고 국방 전략을 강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국방 태세에 대한 이러한 노력은 다음 섹션에서 합동 화력 체계와 한국의 국방력 강화에 대한 역할을 논의하는 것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다음은 대만에 대한 미군 파병 가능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군사 전문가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대만에 미군이 배치될 수 있다고 추측하며 지하 군사기지의 공포기사에서 잠재적 방어 전략에 대한 분석을 이어갔습니다. 현무 마이너스 오와 새로운 시대의 국방 전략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미군의 대만 배치 가능성은 지역 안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며 전 세계적으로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곱 가지 주요 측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만에 미군이 주둔하는 것은 중국의 침략을 억제하고 대만의 안보에 미국의 강력한 지원을 알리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대만 인근에서의 군사훈련을 포함하여 이 지역에서 점점 더 공세적으로 행동하는 중국의 행동은 대만의 주권과 안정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미군의 주둔으로 대만의 방위 역량이 크게 강화되어 중국의 잠재적 침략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네 번째, 미군의 존재는 또한 대만의 미국과의 동맹에 신뢰를 강화하여 중국의 위협에 직면하여 안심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중국의 군사력 증강과 현대화 노력은 대만이 외부 지원 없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여섯 번째, 미군은 전문 지식, 첨단 군사기술, 강력한 군사력을 제공하여 대만의 전반적인 방위 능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미군의 대만 주둔은 중국의 잠재적 군사 행동에 억지력으로 작용하여 역내 무력 충돌 가능성을 줄여줄 것입니다. 대만에 대한 중국의 위협과 잠재적 군사 행동은 이 지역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글로벌 안보와 무역에 영향을 미치는 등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미군의 주둔은 지역 안정에 기여하고 중국의 침략을 억제하여 대만과 그 주변 지역의 안보를 보장할 것입니다. 마지막 내용은 합동화력 체계가 한국의 국방 전략을 어떻게 강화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합동화력 체계는 군사적 협력과 기술 발전을 통해 한국의 억제 전략을 강화하고 지역 안보 우려를 해결합니다. 합동화력 체계의 핵심 중 하나는 탄도미사일 능력입니다. 한국은 현무 시리즈와 같은 고성능 탄도미사일을 개발하여 군사시설에 대한 파괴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사일은 핵무기에 상응하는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잠재적 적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공동 화력 체계는 일본과 같은 동맹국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의 파괴 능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협력을 통해 미사일 시스템을 조정하고 화력을 극대화하여 역내에서 더욱 강력한 방어 태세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발전을 활용하여 한국의 방위를 강화합니다. 이러한 발전은 정밀한 표적 조준과 타격 전달을 가능하게 하여 한국이 안보에 대한 위협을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한국은 핵보유국의 반대나 감시를 받을 수 있는 핵무기 없이도 강력한 억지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북한 지하시설은 비상시 지도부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요? 북한의 지하시설은 유사시 북한 지도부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하 삼백 미터의 단단한 화강암으로 지어진 이 시설들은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현무 미사일의 강력한 운동에너지와 폭발물의 용도는 무엇인가요?
현무 미사일의 강력한 운동 에너지와 폭약의 목적은 파괴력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 조합을 활용하면 지하 백 미터 이상의 터널에 있는 표적을 효과적으로 관통하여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전략적 기능은 터널 입구와 출구를 정밀하게 조준하여 긴급 상황에서 북한 지도부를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에너지와 폭발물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파괴력으로 인해 현무 미사일은 지하시설과 주요 지도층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합동 스플렌더 낙타 사양 함정이 한국의 파괴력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을까요? 공동 호위함인 카멜 스펙함은 기술 발전과 군사 협력을 통해 한국의 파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일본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은 군사시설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최첨단 무기와 시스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방어 접근 방식은 국가 안보와 군사 억지력을 강화합니다. 고성능 탄도미사일과 결합된 함정의 첨단 화력은 핵무기에 상응하는 피해를 입힐 수 있어 한국의 방어 능력을 강화하고 잠재적 위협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북한의 지하 군사기지는 지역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현무-오 미사일 개발과 한국의 강력한 방어 시스템 추구는 잠재적 적을 억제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미군의 대만 배치 가능성은 방위력 강화의 필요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합동화력 체계는 새로운 시대에 한국의 국방 전략을 강화할 수 있는 유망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긴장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각국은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잠재적인 위협에 대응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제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